다윗 시리즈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다윗이 인구조사를 시행하게 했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인구조사 자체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서도 각 지파별로 두 차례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인구조사를 하면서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군인들의 숫자와 일반 백성들의 수를 파악하게 됩니다. 과거 인구조사와 다윗이 했던 인구조사의 차이가 있다면 누가 인구조사를 시켰느냐에 있습니다. 과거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인구조사를 시켜 효율적인 조직을 만들어 가나안 정복까지 인도하셨습니다. 그 후 약 사백 년 동안 한 번도 인구조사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윗이 갑자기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고 싶은 강한 욕심이 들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사탄이 다윗의 가시욕을 틈타 역사했던 사건이었음에 분명합니다. 사탄은 다윗에게 하나님이 아니라 다윗 자신의 능력을 했다는 생각을 몰래 불어넣었을 것입니다. 부하 장수들과 요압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인구조사를 강행합니다. 십 절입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인구조사의 경과를 받아들이고 다윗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된 이야기입니다. 왜 가시욕에 눈이 멀어 이런 일을 했는지 자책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욕심과 죄는 반드시 대가가 따릅니다. 그 대가는 굉장히 처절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여기서 그나마 다행인 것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 세 가지는 무엇입니까? 자, 이렇게 세 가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칠 년 기근, 두 번째로는 세 달 동안 쫓겨나는 것, 세 번째로는 삼 일 전염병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칠 년 기근은 너무 길어 힘들 것 같고 세 달 동안 또 왕궁에서 쫓겨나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다윗은 이미 겪어봤습니다. 그나마 삼 일 전염병이 가장 나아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염병으로 무려 칠만 명이나 순간적으로 죽습니다. 우리는 코로나라는 전 세계적인 전염병을 맞이하여 몇 년 동안 고생했습니다. 그래도 과학과 의학의 발달로 어느 정도 선에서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 당시 의학으로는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었을 그러한 질병이었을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먼저 멈추라고 해서 전염병이 멈추게 됩니다. 만약 삼 일 동안 계속되었다면 얼마나 더 많이 죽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하나님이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왜 하나님께서 잘못을 하시고 후회하셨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하지만 이 말은 후회가 아니라 불쌍히 여기셨다는 말입니다. 죄 때문에 벌은 주셨지만 우리를 가엾게 여기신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들을 잘못해서 체벌할 때 신나서 체벌합니까? 아니면 부모의 마음도 아픕니까? 하나님께서 벌하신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셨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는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벌하실 때에도 우리를 가엾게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뒷부분을 좀 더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전염병을 거두라고 명하신 장소입니다. 우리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이날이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선지자 갓은 다윗에게 이곳에 하나님께 회개하며 제단을 쌓으라고 권면합니다. 다윗의 위대한 점은요, 고통 속에서도 선지자의 말이라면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아라우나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고 그 장소를 구입해서 제단을 쌓게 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그리고 하나님의 용서로 재앙이 그치는 장면으로 사무엘 상하 전체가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이곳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에도 계속해서 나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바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과 똑같은 곳입니다.
장소 이곳은, 이 장소는 후일 솔로몬의 성전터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 아브라함 시대 때 하나님의 명으로 이삭을 드렸던 모리아산이기도 합니다. 사무엘 상하에서 이렇게 다윗의 이야기가 끝이 나지만 다윗의 이야기는 성전을 세우기 위한 기초가 됩니다. 그리고 성전을 향한 그 이야기는 계속해서 진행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을 향하는 자들은 절대 끝이 나지 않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하나님 나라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도 여러분의 역사와 또 가정의 전통들이 계속해서 성전을 통해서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모든 것이 끝나게 될지라도, 우리 인생이 마무리된다 할지라도 우리들의 신앙의 역사는 성전을 통해서 계속 이어질 거라고 저는 분명히 생각합니다.